민희가 화들짝 놀랜다.
선배, 팀장님 연락이 안 돼요.
뭐? 왜?
민희가 고개를 젓는다.
곧 회의 시작할 텐데.
병가 월차 휴가 한 번을 안 써도 사람 눈치 보게 하더니 아직 안 왔다고? 홍대리, 뭐 아는 거 있어? 이상하잖아.
아, 저도 잘 모르겠는데.
조 팀장이 들어온다.
네가 모르면 차민후 신상을 누가 알아? 명색이 오피스 와이프인데.
아, 무슨 오피스 와이프예요.
차민후가 너만 끔찍하게 챙기는 거 모르는 사람 여기 누가 있어?
여기 있네. 나 모르겠는데. 그리고 뭘 또 끔찍하게 챙겨. 홍예술 끔찍하게 조지지.
<laughs> 지금 이진 한팀 분위기 안 좋은데 정신 좀 챙기지?
조선희 팀장네 팀 패전 소식은 익히 들었지요. 우린 재계약 다 성공했는데.
조 팀장이 가버린다.
홍대리, 빨리 회의 가자.